안녕하세요, 찍룡입니다. 오늘은 크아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? 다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은데, 그쵸? 어? 왜 이러지? 아, 아니구나. 어? 극한 뽑기? 이게 또 생겼나봐요. 그쵸? 원래 이거 끝난 거 알았는데 또 하나? 일단 이렇게 상점에 가서 그 바늘을 좀 받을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때 제가 그 아이돌 그 케어 게임에서 제가 선생님의 동영상을 실수로 틀었는데 몰랐어요. 뒤늦게 알고 왔는데 껐는데 죄송합니다. 음표가 아닌 거죠. 결국은 죄송합니다. 이게 뭐지? 미션 매매들 외열 1위 영수증 일반 모드. 네. 자. 약간 졸리네요. 왜 이러지? 제가. 그쵸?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, 제가. 오랜만에, 자, 이렇게 됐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. 어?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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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다시 알겠습니다. 엄마. 저번 잘하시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저보다 레벨 적은 것 같은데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그쵸? 엄마야, 저보다 잘하시네요. 저 죽을 것 같은데.
No, 저 그냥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 일단 매매하셨대요. 몬스터 모드 알겠습니다. 노라조 몬스터 모드를 저 혼자서 할게요. 왜냐면 혼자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랜덤으로 합시다. 아, 저 이거 잘 못했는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못해요. 솔직히 말해서 진짜로 못해요, 저. 아, 됐다. 아, 제가 이거 못한다 했잖아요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근데 왠지 저 못하는 것만 나오네요, 계속. 연속으로 계속 제가 못하는 게. 아, 이것도 못하는데 저 진짜 이것도 못해요. 아, 저보고 이걸 하라고요? 미쳤어요? 진짜. 아, 죽었다. 봐봐요, 죽었어요. 어우, 짜증나. 제가 왜 그랬죠?
됐다. 저 원래 여기부터는 잘 안 해요. 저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돼! 아마. 응? 어? 아, 오빠! 잠깐만. 아, 네, 이제 시작했네요. 아, 저희 부모님께서 뭐 물어봐서 맨날 계속 제가 못하는 것만 나와요. 짜증나게. 그쵸? 여러분, 이거를 잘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전 못한답니다. 자랑은 아니에요. 됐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거의 다 했다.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왜 하필이면 저희는 왜 저기에 들어가 있어? 아, 좀 있는지 몰랐어요. 진짜. 아, 진짜. 짜증나. 진짜. 잠깐만. 저, 그 뭐지? 5판 넘은 것 같은데 왜 제가 이러고 있죠? 그쵸? 왜 저 이러고 있어요? 아니면 5번 안 넘었나? 5번 안 넘었나? 일단 한번 봐볼게요. 역시나 반을 사용하게. 스토커? 스토커를 잡으려면 협동모드 해야 되죠. 이것도 왜 오케이. 매너모드로 앉아야겠다. 저 못한대요. 오, 제가 이거 꽤 많이 땄거든요. 아니, 꽤 많이 땄대. 꽤 많이, 많이 했었어요, 옛날에. 협곡 모드 할 때, 아니다. 아, 제발 죽어. 아, 나. 뭘, 그거. 아, 쟤만, 아, 진짜. 아, 진짜 나빴어, 나빴어. 그쵸? 다시 할 거야! 에휴. 잠깐만요. 마이 페이지. 바늘. 아, 진짜. 자, 할게요. 아! 아싸, 돈 얻었다. 원래 이 바늘은 돈을 얻는 거거든요, 쓰면. 근데 아껴서, 그래서 아껴 쓰는데, 그래도 써야지 어쩔 수 없죠. 미션인데. 퀘스트인데. 안 되겠어요. 전 그냥 죽을래요. 제가 이거 섞어칠 때 무슨 캐릭터를 다 해가지고, 이제 타카이즈팀. 몇 레벨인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낮게. 왜냐면 제가 다른 레벨 하려는데 못 뛰어. 전 도망가야 돼요. 옆에서 오고 있어요. 하지만 못 와요. 하지만 여기로 좀 만날 수도 있어요.
돈이다! 아니, 어차피 먹어서 소용없는데 왜 뭐하러요? 그쵸? 아! 죽었다. 됐다. 아, 나 죽었어. 씨. 짜증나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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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뭐야? 제가 원래는, 뭐였죠? 이건 아닌데. 제가 하려 했던 게 있거든요. 아, 이거다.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스피드다. 아싸. 여기에서 가끔씩, 여기에서는 바늘이 나오거든요. 아, 왜 살려줘? 진짜 나쁘네. 저런. 아, 아이템 많이 못 먹었나봐요, 제가. 아싸. 자, 이렇게. 헐, 자폭. 자폭인 것 같은데? 음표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, 여유 있게. 왜 이렇게 아무리 거북이 뭐하러 탔대요? 그쵸? 헐. 와, 아이템 뭐지? 에이요. 윈! 자, 이번에도 제가 바늘을 먹네요.
아, 왜 벌써부터 풍선을 하나 아이템을 다 먹고 해야지. 그럼 나도. 자, 죽었네요. 자, 자기 팀이 죽고 있는데 자기 팀이 죽고 있는데 안 살려주네요. 와, 나쁜 팀이군요. 배신 가나요? 여기다 안 해주고. 자, 당신을 잡겠어. 갑자기 스토커 나와. 근데 스토커가 나와야지 좋은데 왜 안 나올까요? 헐, 자폭. 심지어 피하면 됐었는데 자기 옆에 물풍선을 놨었음. 대박이다. 자, 다시. 아! 지금 자리 안 돼요. 아, 봐봐요. 뺏겼잖아요. 아니, 쟤는 뭐하러 필요했다고 진짜. 그럼 내가 이렇게. 짜증나. 물풍선이 4개밖에 없어요. 아, 나. 어이, 정말. 자, 이제 퀘스트를 봐보겠습니다. 자, 이거. 스토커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고 있고요. 자, 지금까지 찍룡의크레이지아케이드 16화였습니다.